안녕하세요. 느림보농장 공고쌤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자, 이제 2023년도 새로운 이제 작업이 시작이 돼서 이제 제일 첫 작업으로 이제 가지 전정 작업 하죠. 가지치기 작업을 하고 있는데, 제가 뭘 잘못 키웠는 건지, 이 샤인은 눈이 이렇게 또렷하게 잘 나와요. 한 개씩. 여기 보시면 한눈 전정하기가 쉬워요. 그냥 보고 그냥 툭툭 끊으면 되는데 <clears throat> 이 블랙 사파이어인데 이 눈이 보면 요거는 잘 살아 있는 것 같죠, 그죠? 근데 요 눈은 밑에 거는 거의 죽었는 것 같단 말이에요. 이런 눈들이 많아요. 여기도 보면 그렇고 그 눈들이, 그래서 이제 보시면 거의 두 눈을 다 남겨놨어요. 두 눈을 다 남겨놓고 제가 초보이다 보니까 두 눈을 남기고 이 두 눈에서 싹이 나오면 한 눈을 없애는 걸로, 뭐 일거리는 많아도 어쩔 수 없이 이런 식으로 좀 가지를 길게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어제 오늘 작업을 하고 있는데 아직 많죠, 그죠? 샤인, 저쪽 샤인은 거의 손도 못 대고 있고, 이쪽 네 군데 우리 마이하트랑 블랙 사파이어, 그 다음에 샤인이 섞여 있는 요 고랑부터 먼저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정 하실 때 전정은 참 쉽진 않네요, 그죠? 전정 자체가. 그래서 요즘 다 전동가위 다 쓰시죠, 그죠? 작년에도 저는 전동가위 사가 썼었고 올해도 전동가위로 하고 있는데 대부분 다 전동가위로 하시는 게 손이 덜 아플 겁니다. 뭐 가지가 그렇게 많이 굵지 않아서 자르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가위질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너무 많이 해야 돼서 조금 손이 하고 나면 손이 너무 많이 아팠는데 전동가위 쓰고 나서는 어깨가 많이 아파요. 전동가위가 생각보다 조금 무겁기 때문에 계속 이렇게 들고 작업을 하다 보니 어깨가 조금 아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다 작업을 마치고 또 우리 애들과 함께 나무가지를 다 주술 겁니다. 주워서 또 올해는 저거는 삽목은 해봐야 놓을 데가 없어서 삽목은 몇 종류만, 저기 앞에 <clears throat> 보시면 바이올렛 킹이랑 저런 거는 이제 늘리지 않을 거고, 루비로망입니다. 요게 루비로망 가지인데, 요 가지는 좀 모아 두려고 합니다. 모아둬서 삽목을 조금 해볼까 싶습니다. 그래서 많지 않죠. 그죠? 요까지인데 한 20개 <laughs> 정도 밖에 가지가 안 나와요. 그래서 나머지 너무 작게 커서, 그리고 20개라도 알뜰하게 만들면 삽목 조금 나오긴 나오겠죠. 그냥 한 50수는 안 나오겠나? 안 나오겠, 그죠? 한 30수 정도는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뽑아내서 한번 <clears throat> 키워 보든지. 근데 이게 또 색깔 포도라서 좀 많이 어렵더라고요. 작년에 새 알 열렸는데, 새 알, 새 송이도 아니고 새 알 열려서 제대로 맛도 못 봤습니다. 제대로 열리지도 않아서. 올해는 조금 열릴 것 같아요. 나무가 보니까 조금 열릴 것 같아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쪽 뒤에 대황옥은 올해 나무를 더 키워서 한 1m나 1m 50 정도까지만 올해 나무를 제대로 좀 키워서 매년 1년씩 늘 1m씩 좀 늘리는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주변에 샤인머스켓 나무도 있고 해서 그렇게 올해는 진행을 하고, 또 중간중간에 나무를 좀 솎아줘야 될 게 있어서 블랙 사파이어랑 겹치는 거, 뭐 다른 품종이랑 겹치는 것들은 좀 걷어내야 될 것 같습니다. 날씨가 이제 점점 풀려가니까 땅들도 포슬포슬하게 이제 녹았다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면서 좀 포슬포슬하고, 그래서 올해도 한번 열심히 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